오늘은 충주 여행을 갑니다. 일단 점심 먹으러 막국수 집으로 가고 있어요. 중앙탑 막국수에 메밀치킨이 있다 그래서 찾아왔어요. 대기가 길어서 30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비빔국수, 물막국수, 메밀치킨 반마리 나왔어요. 이 껍질에 메밀 맛이 있어 봐. 치킨이 맛있는 거래. 면 육수가 되게 감성 있다. 이게 진짜 시원해요. 그지? 물막국수가 조금 더 특별한 맛이었던 것 같고 치킨이 그 시장 치킨 이런 거라서 맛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중앙탑 막국수 있고 옆에 남한강 막국수 있고 옆에 메밀마당 있고 여기 중앙탑 면막국수 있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은 저 간판을 잘 보고 가셔야 돼요. 밥 먹고 두 번째로 온 곳은 여기 베이커리 이화정이에요. 여기 크로와상 맛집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한 3시쯤 오면 품절이라 그래서 지금 빨리 가봐야 돼요. 와, 크로와상은 이거 하나 남았어요. 그래도 초코 크로와상 있어서 다행이에요. 제가 사고 나니까 우르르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마지막 남은 거 잘 사왔습니다. 이거는 포장만 해서 다른 카페로 갈 거예요. 이화정은 카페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바로 앞에 주차장, 전용 주차장이 엄청 자리가 넓어서 주차하기가 되게 편해요. 이 씨랑 정 씨가 하는 카페겠죠? 아닌가? 그리고 이거는 충주롤 말차 맛인데 크로와상 맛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겹겹이 만드는 빵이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걸로 하나 사왔어요. 크로와상 이따가 먹어보려고요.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동한 데는 GS25 충주 지현점 옆으로 가면 사과나무 무슨 길이 있다 그래가지고 약간 벽화마을 이런 곳 같던데. 아니 이 댕그라니 사과나무 하나가 사과 마음길이었나 봐요.
약간 미니멀 벽화? 오케이, 다음 길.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길은 산토리니 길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산토리니 맞아요? 이거 근데 산토리니가 어딨냐면요. 이게 산토리니라서 산토리니 길인가 봐요. 오, 잭과 콩나물도 있는데 이 근처에 재즈와 산조라는 카페도 있는데 일요일, 월요일 문을 닫아서 딱 이틀 못 가게 되었어요. 볼 게 없어서 빨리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행. 자유시장에 찾아왔는데 이쪽 입구가 아닌가? 약간 문을 닫은 느낌이에요. 저기 오뚜기 분식이 유명한 데라고 하는데 오늘 일요일이어서 문을 닫았어요. 쫄면이 맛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약간 먹거리 시장에 오니까 사람들이 좀 생겼어요. 여기 어디에 만두 가게가 있다 그랬거든요. 저긴가 봐요. 이 시장에 여기만 이렇게 줄을 서서 먹어요. 진짜 감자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도 알아봐뒀던 곳인데 줄이 없어서 여기로 가야겠어요. 이게 김치 감자 만두예요?
네, 맞아요.
요 김치 감자 만두로 시켰습니다. 요 막걸리 한 병 시켰어요. 사과 막걸리는 한양분식 바로 옆에 사과 막걸리 집에서 샀어요. 따뜻할 때 하나 먹어보려고요. 감자 만두라서 되게 쫄깃쫄깃하고 포장해 가시면 따뜻할 때 하나 먹어보세요. 따뜻할 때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대성만두 사람 너무 많으면 그 바로 앞집 한양분식인가? 거기도 추천합니다. 숙소가 좀 산에 있는 에어비앤비라서 들어가면 뭘 먹기가 힘들 것 같아서 마트에 들렀습니다. 블루베리가 왜 이렇게 싸요? 블루베리. 생각지도 않았던 블루베리. 충주 사과. 비싼 건가? 이런 충주 막걸리가 있네요. 근데 아까 그 사과 막걸리는 시장에서만 파나 봐요. 꿀도 유명한가 봐요. 듀레 빵집에 도착했어요. 생각보다 되게 대형 카페예요.
이게 view도 좋고 밖에 앉기 좋을 것 같아요. 나온 지 1시간 정도 돼서 그런지 완전 따끈따끈한 소금빵 느낌은 아니어서 그냥 소금빵. 멋있다 진짜. 와, 여기 옆에 드라이브 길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호수도 보이고 산도 보여서 봄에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와. 안토누찌라는 젤라또 카페에 왔어요. 젤라또 카페를 이탈리아 사장님이 하는데 이렇게 한옥 느낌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레몬 소르베랑 로즈페일이랑요. 하나는 피스타치오랑 또 뭐가 베스트예요? 피스타치오가 베스트예요? 피스타치오랑 티라미수 맛으로 시켰어요. 로즈 맛이 되게 특이해요. 이거 직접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뒤에 기계가 큰 게 있었어요. 왜 충주에서 젤라또 가게를 하실까? 근데 여기 위치도 저 충주호 저게 딱 보이고 자리도 좋고 맛도 좋은데 아직은 좀 덜 알려진 것 같아요. 이제 에어비앤비 숙소로 가고 있어요. 날이 흐려서 좀 아쉽긴 한데 숙소는 좀 여유롭게 조용한 위치에 있는 데를 골라가지고 일찍 들어가서 숙소에서 좀 푹 쉬려고 합니다. 여기 에어비앤비에 도착했어요. 밖에 야외 테이블이랑 의자 같은 게 있고 바로 앞이 이렇게 충주호가 넓게 보여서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예뻐요.
밤에 좀 따뜻하게 입고 여기 나와서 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내부도 사진에서 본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넓어요. 넓은 침대 밖으로 바로 이렇게 충주호가 보이는 자리고요. 작은 침대 하나까지 더 있어서 한 3명이서 놀러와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이랑 욕실도 되게 깨끗하더라고요. 요리기구는 여기 전자레인지랑 밥솥이랑 전기포트도 있고 약간 간단한 거 정도는 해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인덕션이 있습니다. 숙소 와서 좀 쉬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아까 시장에서 샀던 요 충주 사과 막걸리 이거랑 감자 김치만두랑 여기 컵라면 사온 거랑 해서 점심을 좀 늦게 먹어서 저녁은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밥막걸리 같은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사과 막걸리는 맛이 좀 궁금했어요. 사과가 1.52%거든요. 그래서 사과 맛이 엄청 강하진 않고 그냥 은은하게 단맛? 사과 단맛? 그런 게 느껴져요. 그리고 아까 그 자유시장에서 요 감자 김치만두를 사왔어가지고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에어비앤비 숙소가 밖에가 되게 예쁘잖아요. 근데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날씨 좋을 때 밖에서 먹을 수 있을 때는 요리 같은 거 해서 먹어도 분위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감자 김치만두는 시장 들르면 꼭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김치만두를 평소에 막 좋아하진 않는데 감자랑 김치의 그 조합이 되게 안 느끼하게 감자가 잘 잡아주고 쫀득쫀득해서 맛있어요. 차로 오니까 좀 피곤해가지고 저녁 일찍 먹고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여기 충주호 보면서 빵을 좀 먹으려고요. 그게 내일 아침 제일 중요한 일정입니다. 안녕. 어제 밤에 눈이 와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이렇게 눈 쌓인 충주호가 보이더라고요. 너무 예쁜데 대신 눈이 와가지고 추워서 밖에 나와 있진 못했어요. 근데 여기 숙소가 이렇게 view도 너무 좋고 안에도 생각보다 넓은데 단점이 이 중간에 나무문이 저렇게 소리가 나가지고 새벽에 계속 깼어요. 그래서 애기 데리고 오기에는 조금 소음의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충주호 보이는 view 좋은 카페들처럼 이런 view가 바로 보여요.
여기 밖에서 아침 먹고 싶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사진만 조금 찍다가 안으로 들어왔어요. 어제 빵집에서 이 초코 크로와상 샀던 것만 한번 먹고 나가려고요. 여기 소금 크로와상이 제일 맛있다 그랬는데 초코도 맛있어요. 조금 아쉽지만 이제 체크아웃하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카페를 가려고 하는데 충주호 보이는 카페 중에 숙소랑 좀 가까운 데를 찾아놔서 발리포레스트라는 카페에 가고 있어요. 여기는 지나다 보면 사과 농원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발리포레스트에 도착했는데 지금 입구에 올라가는 데가 눈이 쌓여가지고 사장님이 지금 제설 작업 중이시거든요. 여기 입구까지 좀 치워주시면 기다렸다가 그때 올라가려고요. 배고파서 카페는 포기하고 식당으로 갑니다. 가보고 싶었는데 좀 아쉬워요. 날씨 좋은 날 오시는 분들 대신 가주세요.
약 300m 앞에서 우회전합니다.
점심 식당은 로라의 정원이라는 좀 앤티크한 분위기의 돈가스집이 있어서 거기로 찾아가고 있어요. 되게 작은 마을로 들어갔어요. 메뉴는 돈가스랑 함박스테이크, 커리 이런 게 많고 후식 음료들도 있어서 주변에 카페가 없으니까 차까지 마시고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미자이드로 시켰습니다. 먼저 스프랑 오미자이드가 나왔어요. 어떤 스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늘의 스프라고 써있어서.
브로콜리? 식사도 바로 같이 나왔어요. 이게 돈가스고 이거는 커리 메뉴를 시켜봤어요. 약간 분위기는 되게 유럽풍인데 맛은 굉장히 한식.
코리안. 엄마 맛.
근데 막 생각보다 사과를 막 그렇게 하는 데가 잘 없는 것 같아요. 완전 한국식 돈가스 맛이에요. 그냥 학원가에서 먹는 그런. 근데 날씨가 이런데 찾아오는 사람 되게 많다. 로라의 정원은 엄청난 맛집은 아니지만 뭔가 저렇게 오래된 요즘에는 잘 없는 감성으로 운영하시고 되게 친절하셔서 한 번쯤 이런 공간 느끼러 올만한 것 같아요. 이제 눈이 많이 와서 길이 얼기 전에 집에 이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충주 여행은 좀 잔잔하게 1박 2일을 보내고 가네요. 충주 여행 안녕. 끝!